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독일 지역 모임인 KOWIN 저머니가 4월 4일부터 Heidelberg 유겐트헤르베르크에서 2박 3일간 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. 베를린과 함부르크, 중부 도이칠란트, 프랑크푸르트, 마인츠 등 도이칠란트 전역에서 35명의 회원들이 참가한 가운데 세미나 첫날 19시부터 신규 회원을 위한 오리엔테이션과 KOWIN 조직 소개가 있었고 친목을 다지기 위한 오락시간 등을 가졌습니다. 이어 도이칠란트 각 지역별 업무 보고가 있은 뒤 KOWIN 홍보 동영상을 시청했습니다.
그래서 오늘 이번이 이제 봄 정기 총회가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세미나도 같이 하고 이제 이 Heidelberg 이제 관광도 이번에 이 프로그램에다 놓습니다. 공식적인 모임이면 또 개인적으로 친구들 같이 만나서 반갑게 이제 그리고 헤어집니다.
세미나 둘째 날에는 건강과 즐거운 인생에 대한 특강과 Heidelberg 관광 등의 일정이 있었고 마지막 날에는 임시총회가 있었습니다. URI-News 이순희입니다.